Good shot. Good shot. 오케이.
도로 협찬하던데요.
알았어. 저게 내 건데.
아, 이게 자기 거예요?
어.
어, 타이틀 사 번인데요?
아니, 아니, 저 노란 게 내 거야.
그래, 노란 게 왜 그러지? 그러니까 내가 아, 색깔 이쁘다.
응.
색깔
자, 요거, 요거 지금은 이제는 해도 이렇게 된대.
나중에 갈 때 알았어요.
해가지고 하면 된대.
장갑 끼고도 되나?
장갑 끼고는 잘 안 될 것 같아.
자기야. 못, 나 지금 이거, 이거 한다고. 내가 이 채도 지어야 되고.
어.
바빴네.
그래, 바쁘네.
네.
<laughs> 아, 둘이 걸어가서, 또,
바빴어요. 어. 백사십 미터예요. 네.
치고 난 다음에 둘이 분이서 그 골프에 반하다처럼 걸어가 있어.
올라가자, 올라가자, 올라가자! 올라간다!
까비.
아, 아까비!
이게 조금 내리막 나에, 내리막에서 찍었더니 이상하게 찍히네. 이렇게 걸어가면 된다, 이렇게. <laughs>
그래. 에이,
우리 대판에 우리 투어된 거 알지?
어. 대판?
예, 예.
프랑스.
네, 투원.
응. 거기.
앞에 붙었나?
그래.
그래, 요, 역시.
붙었을 것 같아.
곤란하네.
근데 티가,
용삼 씨가 또 치빈 샤프를 하겠, 하겠지, 샷을.
그래. 언제 무슨 짓 할지 모른다.
그래.
<laughs> 제가,
프로 선수님이시잖아.
이번에는 우리가 우리 팀 이길 것 같아.
어.
왠지.
장갑 벗어봐야 되는 거 알지?
우리 팀 한 번도 못 이긴 거 알지?
예.
철아 씨 알지?
예. 제가, 우리 마누라가 이거 찍지 말라 했는데.
아이고, 이거 잘 봤다. 아까 초반에 살짝 그러더니.
이제 내 것 같은데.
얘 누구 거야? 네 거야? 음.
오십오 미터요.
네.
머리. 어떡해.
까비. <laughs> 컸다. 내 것도 안 올라갔네. 아, 아. 내 올라갔나?
머리 붙어, 머리. 아.
Good shot.
아, 미치겠네. 아,
아, 왜 이러셔?
아, 진짜. 왜 이렇게 착해, 뭐.
가만 저 뒤에 게 내 건갑다.
어.
뭐 저렇게 많이 갔대?
너야 모른다. 아, 여기다 갖다 놓고. 미치겠네, 진짜. 아,
까비. 오케이. 잠시.
자기야, 또, 아, 거기 놔두고.
응.
버디 펫. 좋다, 좋다, 좋다. 아, 약하다.
음.
약하고.
아, 저기 빠졌다는 걸 몰랐네.
예.
내가 들고 있을게.
나이스.
까비.
네.
야, 이게, 야, 이게.
아, 미안. 내가 할게.
오, good shot.
뭐야, 뭐야.
날씨가.
아, 어프로치를 실수해갖고 이런다.
약하다, 약하다.
약하다. 보기제.
까불이네.
어.
쓰리 쓰리 깠다.
어떡해. 버디가 보기 됐네요.
영화는 뭐였지?
보기.
고기?
음.
Oh my God.
보기였어?
나이스. 어.
좋네.
<laughs> 좋다.
에이.
아이, 카메라를 들어서 그래.
내가 자기 카메라 때문에 내가 못했거든. <laughs> 난 보기했어요.
너는 뭐 했어? 아, 보기했어?
음. 자기가 파만 했어도.